그래도 맛있을 것 같아. 사실 그거 좀 맛이 없어 보였어.
이거 하나 줘.
맛있어. 세 장에 10,000원이야. 그리고 이거 식으면 별로야 되나?
응.
아, 진짜 맛있어 보인다. 그치? 다시 여름이 왔어요. <laughs> 29도예요. 아니 진짜 귀엽다. 뭐야 이게? 너무 편하겠다. 이것도 담요 이불 까는 건데?
귀엽네.
근데 30% 할인인데? 이거 사고.
좋아.
근데 1,000원이야. 대박.
어때?
그래? 난 좋아. 좋아. 그거 할까?
오케이.
맛있겠다. 맵탱. 볶음 김치가 좋아? 그냥 김치가 좋아?
그냥 김치.
아, 주차장?
어.
뭔가 귀엽다. 일단 여기 이렇게 BHC가 있고 세븐이 있고요. 짠! 이렇게 개인 차고가 있다는 거? 제 차 여기 대놨거든요. 이렇게 바베큐장이 있는데 밖에 위에 빗물바지가 있어요. 짠! 여기 바베큐 할 수 있어요. 찍을게요. 오! 왜 이렇게 넓어 근데? 일단 와인 따개도 있고 집게도 다 있고 그다음에
오. 다음에도 와도 되겠는데 여기?
짠! 어때요? ocean view긴 하다.
어.
Side ocean view. 보세요.
좋다. 어. 막 흔들리면 안 돼. 딱 이쁘게 나와야 돼. 원큐에 말해.
야, 좋은데? 마태야, 준호야. 친구가 너무 되게.
그니까.
이렇게 샤워장 있고. 채광 너무 잘 드네.
여기 진짜 제일 좋은데 내가 와본.
아까 이렇게 사람이 있잖아. 아까 왼쪽 뭔가 이거였나?
응.
오, 괜찮은데?
오.
준비 시작. 아니, 밀면 어떡해.
내렸어?
어, 그냥 초세일래나?
아, 그러다.
열.
여덟, 여덟. 나 몇이었어?
예. 10.
10.
짠. 오늘의 수확물. 우리 되게 가음하는 사람들 같다.
그니까.
멋있네.
잘 안 보인다 근데.
이준호 셰프님 고생하셨습니다. 생일 축하해요. <laughs>
고마워.
그래도 안 먹는 거보다 낫다.
맞지?
미안, 뭐라 한 거 같네 좀.
아니야. 나 근데 아예 감을 못 잡았었어. 응.
어때?
음.
괜찮아 근데? 진짜? 내가 완전 레어야.
맛있다.
확실히 그 숯불 맛이 다르다.
근데 날씨 딱 좋다. 안 춥고. 여기에 딱 붙어 있잖아.
어.
그래서 이게 밑인 것 같아.
냉동이라 가지고.
됐다.
자기 살아있어?
살아있는데? 살아있죠?
<laughs>
자, 갑니다.
좋아요.
왜 이렇게 커?
크다. 딱. 어때?
와. 와.
와, 잘 구웠다.
내가 깎게. 까는 건 내가 깎게.
왜?
에이, 까는 건 내가 깎게.
내가 오랜만에 까줄래.
너 손 아프잖아.
까주려고 했는데. <laughs> 아, 뜨거! 아, 나 바본가 봐.
저기요, 괜찮아?
어.
헐?
나 바보 아니야?
조심.
이거 왜 손으로 잡아?
하지 마.
응. 우당탕탕이다, 오늘 진짜.
맞아, 차가운 거 잡고 있어야 돼.
응. 자, 이건 제가 구운 두 번째 판이에요. 제주도에서 파는 라면 같아. 내가 알겠지, 오빠 취향.
이거 괜찮아? 이게?
아, 이거? 어, 나도. 그냥 핏기가 너무 심한가 싶더라고, 먹다 보니까. 와우.
맛있어?
와, 불었는데 맛있어.
맵다, 이거.
응.
맵탱. 오, 잘하는데, 면치기?
응.
<laughs>
운동화 신고 나온다며.
편해.
맞지? <laughs> 난 비흡연자에.
아, 뜨거.
뜨거웠어? 괜찮아?
바람 때문에. <laughs>
까비. 오래 두고 다니면 안 되겠다, 차에. 그래, 여기가 예쁘거든, 또. 이렇게 딱 보면.
뭔데? 와, 이 view 미쳤다.
쓰레기 관리가 안 되네요. 포항시 보고 있나?
오. 헤헤. 헤헤.
오, 큰 것도 있네. 원래 깜짝으로 하려고 했는데.
아, 저번에도 했는데 너무 좋다.
맞아. 처음 비세요. 그럼 또 더 간절히 빌어야지. 그렇게 빌었어? 이러시겠어? <laughs> 야! 맞지? 먹을까 그냥? 내일 중간에 먹자.
응. 음.
너무 옛날 느낌 나서 좋아. 취해? 약간.
<laughs> 바다가 보인다.
이렇게 보여?
너 여기 보여?
아니?
원래?
아.
맞지?
응.
응.
맛있어?
응.
어때?
매콤한데?
와우.
어떻게 이별까지. 갈매기 미쳤다. 너무한다.
호미가 어떠세요?
좋습니다.
뭐가 좋죠?
갈매기가 많았어요.
갈매기 진짜 징그러워, 나는.
<laughs> 장난 장난.
나 지금
아니 봐봐.
<laughs> 돌리지 마. 변산반도 일몰불씨.
아, 1999년 12월 31일이고 이건 2000년 1월 1일이네.
근데 그때 거 복원한 건가 그냥? 오. 이거 내 공원이네. 좋네, 빨리.
<laughs> 그래?
서운데. <laughs> 귀여워. 오. 소금빵 맛있겠다. 말차 소금빵? 근데 빵이 진심이네, 좀. 이것도 맛있겠다. 몽블랑.
그러니까.
그러네.
콘센트 가볼래?
응. 약간 근데 인테리어 진심이시네.
어, 여기 봐봐.
오, 대박인데. 아니, 이거 진짜. 어? 있어. 여기 좋아. 짠. 라떼 아트 너무 예쁘다. 우와.
됐어?
완전 자기 좋아할 것 같아.
오, 달달구리하네. 맛있다.
맛있지?
어.
초코맛.
<laughs> 아, 부담이가 또 좀 비싸다.
근데 너무 비싸. 오빠 부담하기에. 받을까?
응.
받는 게 익숙해져 볼까?
어.
야르! <laughs> 오, 여기 잠깐만. 이제 여기서 원래 찍는 거지. 오, 근데 나 나름 비 와서 개 들어있는 거 신기해. 화려해졌어, 그때보다.
아, 진짜?
원래 벽에 이런 거 없었던 것 같은데. 이거 처음엔 되게 재밌게 봤었는데. 근데 여긴 좀 싸네.
과감해지네.
와, 이거 예뻐. 그리고 이것도 예쁘다. 이거 해본 적 있어?
네, 그하고 아이스 초코 두 개 하고요.
이렇게 하는 거.
여기가 일본 그거야, 동맹마을이야. <laughs> 추억산이래, 이름도.
오, 이런 느낌.
어, 짱구 있다.
<laughs>
무덕성인데? 어, 이거 완전 큰 거네. 이거
어, 이거 그거잖아. 이렇게 싹 이렇게.
참 맨날 안 가운데 늘어나고. 이거 이거?
아, 이것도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헐?
이렇게 하는 거.
손으로 하는 거야?
어.
나 이거 몰라. 이것도 안, 나 이거 좋아했었는데.
이거 그거 아니야? 오징어 게임 나온 거.
어, 맞네. 이렇게 감아가지고 탕.
응.
이거에다가 있잖아. 믹스커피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다. 이거 먹어봤어?
응, 알지.
나 이거 제일 좋아하는. 저것도 오빠 뭐 좋아했어?
나? 나는 그거 좋아했는데. 착하니.
이거 했었던 거 기억난다.
와.
어, 이거 대박.
아, 안에 먹는
이거 안에 파란 거 동그란 거 그거 아니야? 이거 뭐야? 미쳤다. 나 고민해봐야지. 이거 엄마 시절일걸?
그런 것도 있었어?
우리 엄마 시절?
나 이런 건 처음.
완전 옛날 딱지 아니야? 만지면 안 되겠다.
그렇네.
어, 이거 먹었어? 이거 먹었어?
난 이거 좋아했어.
그래? 나 이거.
아, 이거 알지.
이거 칙칙 뿌리는 거.
입에 뿌리는
이거 나 이때부터 오징어 좋아했거든? 이거 그때 200원이었는데. 여기 안에 예쁘다.
먹지?
일단 에그타르트 기본 하나랑 고기를 먹어볼까?
뭘? 어. 먹어봐.
응, 먹어봐. 헉!
뭐 맛있다.
맛있어?
응.
보자, 안에. 오, 크림치즈 있네.
고기도 같이 먹어주세요.
도망가요. 응.
미트볼 느낌이야.
응, 맛있다. 나 여기 찐일 것 같아.
어, 에스코트.
와우. 아, 뭐 먹을지 고민돼. 오.
맛있다.
이거야? 나 그냥 잘 어울리는 것도 맛있던데? 어, 이렇게 계란 있고.
오.
완전 곱창 전골 느낌. 내한탕이야.
맞지? 그럴 것 같더라.
응, 맛있어.